회원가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어줌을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 메인 로그인 화면 하단에 회원가입을 클릭해주세요. 회원가입 단계에서 아이디 회원가입과 SNS 간편가입 두 가지 방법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SNS 간편가입의 경우 사용하고 계신 네이버, 카카오, 구글 계정으로 쉽게 가입이 가능합니다. 아이디 회원가입을 선택하시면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. 이용 중인 통신사 선택 후 패스 인증 또는 문자 인증 중 인증 방법을 선택해주세요. 본인 인증이 완료되면 아이디, 비밀번호, 성별, 거주지, 장애 여부 등의 정보를 입력하고 이용약관에 동의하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. SNS 계정으로 회원가입 시 성별, 거주지, 장애 여부 등 정보를 입력 후 이용약관에 동의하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.